안녕하세요. 설령신당 선생님. 선생님들이 치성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되나 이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제가 아는 것에 국한하는 거 범위 안에서 말씀을 드리면, 치성은 그냥 고마움을 표시하는 거예요. 그게 다예요. 무엇에 대한 고마움이냐 하는 문제는 좀 다르죠. 점을 보러 왔어요.
네.
점을 봤어요. 그 대상의 조상님들이 나 옷 한 벌만 해줘. 사실 좀 배고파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
네.
그럴 때는 치성이라도 하면 점 보러 오신 분이 원하는 거 그게 무엇이든지 다 얻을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그냥 고마움이죠. 그 제갓집은 조상에 대한 고마움이고, 조상님은 제갓집이 그렇게라도 해주는 것에 대한 고마움이죠. 치성은 그냥 내가 음식 조금 해가지고 촉혀놓고 향 피고 몇 번 빌어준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치성을 해도 조상 옷이 들어가고, 조상님 좋아했던 음식이 있으면 그거 같이 올리고, 그냥 잔치하는 거예요. 그 작은 잔치, 작은 잔치, 작은 상차림 같은 건데 감흥하신다니까요. 누가? 조상님이. 감흥이 고마움이에요. 그분들이 자손에게 주는 고마움이고, 자손은 자기를 있게 해준 것에 대한 조상에 대한 고마움이죠. 그분의 옷을 들었을 때 뭐 한마디 나오는 거.
네. 네.
그럼 꼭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 치성은 굿이기도 하고, 모든 굿은 고마움에 대한 표시이기도 해요. 치성도 큰 굿일 수도 있고 작은 굿일 수도 있는데, 근데 결코 작지는 않죠. 치성은 그냥 감사함에 대한 표시, 고마움에 대한 표시.
네.
우리는 누군가의 뭐 은혜를 입었다 싶으면 뭐든 다 해주려고 하잖아요. 그게 사람이잖아요. 내 부모한테, 내 조상한테 그거 몇십만 원 아깝겠어요?
네.
그게 치성이에요. 다른 거 없어요. 그 순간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그 고사는.
네.
또는 그 치성은. 초 키는 거, 초 발언하는 거 다 똑같은 거예요. 같은 마음으로 하는 거죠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아니에요.
네.